오늘은 도로교통사고 감정사, 손해사정사, 그리고 행정사 자격을 모두 갖춘 전문가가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단순히 보상만의 문제가 아니라 원인 분석, 보험금 산정, 행정적 구제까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이 세 자격의 조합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고 처리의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도로교통사고 감정사는 사고 현장을 분석하고 블랙박스 영상이나 차량 파손 상태 등을 바탕으로 정확한 사고 원인과 과실 비율을 도출합니다. 그 다음 단계로 손해사정사가 등장합니다. 사고로 인해 발생한 치료비, 후유장애, 차량 손상 등을 면밀히 조사하고 정확한 보험금을 산정합니다. 보험사와의 협상도 손해사정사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고로 인해 운전면허 정지나 취소 혹은 과태료, 행정처분이 발생한 경우에는 행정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운전면허 구제, 행정심판, 진술서 작성 등 복잡한 행정 절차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분야를 모두 아우르면 고객은 사고 분석부터 보상, 그리고 행정 절차까지 모든 문제를 한 곳에서 통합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쟁 상황에서 강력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사고에 대해 가해자와 피해자 간 또는 보험사와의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감정사는 과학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감정서를 통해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 손해사정사는 피해 금액을 정당하게 평가하여 보험사에 설득력 있는 자료를 제시합니다. 여기에 행정사는 행정처분에 대한 이의신청이나 행정심판, 청구 등 법률적 대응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즉, 민사, 형사, 행정의 전 영역에서 전문적인 서류와 의견서 제출이 가능하며 이는 고객의 권리를 지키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에게 맞춤형 대응이 가능합니다. 피해자라면 충분한 보상과 신속한 처리를 받을 수 있고, 가해자라면 억울한 과실 판정이나 과도한 행정처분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응은 단일 자격만으로는 어려울 수 있지만 세 자격을 모두 갖춘 전문가라면 균형 잡힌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도로교통사고 감정사, 손해사정사, 행정사는 각기 다른 영역의 전문가지만 이 자격들이 결합되면 사고와 관련된 문제를 전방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하나의 사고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복잡한 문제들을 한 번에 전문적으로 신속하게 해결하는 것, 그것이 이 세 자격이 함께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고객에게는 믿을 수 있는 종합 솔루션이 되고 전문가에게는 업무 영역을 넓히는 기회가 됩니다. 자격증 취득을 고민하신다면 세 가지를 모두 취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